어, 오늘 아침까지 지금 비가 와가지고 엄나무밭 배수가 어떤지 한번 확인차 나왔습니다. 여기 이 밭은 지금 한 엄나무 심은 지가 삼 년생이거든요. 삼 년째 됐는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나무 바로 물, 물이 솟구치는 부분에, 예, 여기 물이 솟구치죠. 바로 옆에는 이렇게 엄나무가 지금까지 잘 자랐습니다. 작년에 비가 많이 왔어도 잘 자랐거든요. 근데 물이 이렇게 많이 흐릅니다. 또 바로 위에는 이렇게 큰 엄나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한 십 년 이상 된 나무인데 잘 자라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상하게 여기가 지금 물이 이렇게 샘처럼, 잠깐 보실까요? 샘처럼 흐릅니다. 상당히 많은 양이 물이 이제 위로 지금 흐르고 있는데 이 안에 물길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엄나무는 아직까지는 잘 자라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나무가 자랄수록 이게 생장에 지장이 없을지는 모르겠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이 겉으로 올라와 가지고 물이 빠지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바로 여기, 여기에서 바로 이 미터, 이 미터 가면은 이렇게 나무가 잘 자라고 있었거든요. 잘 자라고 있었는데 여기 물길을 지금 내줬습니다. 여기 흐르는 물은 아마 바로 이 밭이 이렇게 산하고 연접된 부분인데 아마 이 배수로가 깊이 안 파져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보통 한 일 미터 이상을 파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제 갈수록 메어지면서 좀 높이가 낮아졌거든요. 전혀 여기는 흐-, 물이 흐르지 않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어, 고랑은 물이 흐르지 않는데 이 부분만 지금 여기에서 이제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물이 흘러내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올 가을부터 여기 고랑을 파가지고 물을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한 삼 일 정도 지나면 물이 안 흐르더라고요. 삼 일 정도 지나면 물이 빠지기 때문에 이 주변에 엄나무가 지금 잘 자랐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엄나무가 성장할수록 뿌리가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, 앞으로 성장 속도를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잘 자라 있거든요. 잘 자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나무처럼 잘 자라줬으면 합니다. 그런데 우선은 방법이 이렇게 배수로를 위로 내 가지고 물을 흘러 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저 아래로. 예, 경사가 지기 때문에 물은 금방 한 삼 일 정도 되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바랄 수밖에 없고, 이제 지금까지 자란 만큼 그 주변은 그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한 삼 년, 올해 이제 삼 년째 되는데 나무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엄나무 올해 이제 엄나무 순을 일부 순을 좀 수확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엄나무 순 수확을 해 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만은, 전체적으로 이 위에는 배수가 잘 되고 있고, 잘 되고 있는데 한 한두 군데 정도가 이런 모양이네요. 그래서 산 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이 물줄기를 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. 엄나무를 재배하신 분들은 이렇게 비가 온 뒤에 한 번쯤 밭에 가셔가지고 배수가 어떤지 확인을 한번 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가 온 후에 한 삼, 사 일 정도 지나버리면 물, 이런 물이 없어지더라고요. 그렇지만은, 음, 가능하면 이런 물을 삼 일 동안이라도 가능하면 배, 물을 밖으로 배출시켜 주는 것이 나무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비가 온 바로 직후에 와가지고 겨울이지만, 에, 이 배수 문제를 한번 지금 점검해 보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그 밑으로 물이 흐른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나무가 잘 자라서 매년 튼실한 그 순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주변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. 물이 겉으로 위에 올라가 가지고 물이 빠지는 경우, 솟구치는 물을 이렇게 간단하게 배수를 만들어 가지고 물을 밖으로 빼주면 엄나무한테는 상당히 좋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계속해서 좀 비가 온다고 그래서 점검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